자, 다 됐습니다. 다 됐고, 자, 이제는 다듬고 가장자리 모를 조금 날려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모를 날리지 않으면은 나중에 이 부분이 일어나죠, 그죠? 모를 날리는데 제 생각에는 대패로 삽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대패로 하면은 오히려 안 좋을 것 같습니다. 220방과 400방을 써서 일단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150으로 하고 320으로 하고 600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정성이 그 노숙자분, 부탁하신 노숙자 그분께 전달이 돼서 모쪼록 다시 삶의 끈을 다시 부여잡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다시 인생이 회복되기를 지금 만들면서 계속 기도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기울이겠습니다. 그냥 <laughs> 저나 집사람이 그냥 사용할 거고 제가 솔직히 이런 정성 안 기울입니다.
오, 뭐 나쁘지 않네요. 괜찮습니다. 이쁩니다. 사이즈도 딱 좋고. 자, 그러면 일단 한 개를 완성하고 나머지를 하기 위해서 자, 구멍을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구멍을 이제 정가운데 뚫어야 되겠죠? 자, 됐습니다. 구멍 가장자리를 좀 다듬겠습니다. 이게 또 리닐센에서 구입했는 거죠, 그죠? 이제 칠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은 두 번에 걸쳐서 이제 하게 됩니다. 먼저 하도를 하고, 하도는 이제 섬유의 목질에 깊숙하게 스며들게 하도를 먼저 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상도를, 하도는 한 번만 하면 됩니다. 두 번 해도, 두 번 하면 더 좋죠. 근데 노숙자분이 기다릴 거기 때문에 실은 많이 하면 할수록 좋습니다. 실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되느냐, 실이 깊어집니다. 실이 엄청 깊어집니다. 하도는 푹 적신다는 기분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실이 이제 목질 속으로 스며들게끔 해야 됩니다. 실제로 하도의 목적은 실이 목질 속에 푹 스며들어야 됩니다.
하도와 상도의 가장 큰 차이는 상도는 왁스 성분이 있습니다. 상도는 표면을 코팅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하도는 이제 목질 속을 푹 스며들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하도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가구가 깊이가 없어 보입니다. 하도를 제대로 하면은 가구가 자연스럽게 세월이 흐른 듯하게 보입니다. 세월이 한 몇십 년, 몇백 년 흘러가지고 자연스럽게 나무의 유분기가 발색이 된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게 하도입니다. 칠할 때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거 칠하고 나면은 이거 기름이 묻었는 천 이거는 반드시 물속에 담궈서 뿌려야 됩니다. 이거를 그냥 기름에 젖은 채로 그냥 내두면 여기서 자연 발화를 합니다. 신기하죠, 그죠? 자연 발화해가지고 실제로 가공방에 불이 나는 이유, 불이 많이 납니다. 실제로 불이 나는 이유에 가장 큰 원인이 이게 칠마감을 하고 난 뒤에 사용했던 흥급을 방치해서 그래요. 하도로 할 때는 이게 닦아낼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푹 젖어서 이제 목질에 이제 스며들어야 되기 때문에 상도를 이제 하도를 칠하고 난 뒤에 이제 다음번에 이제 상도를 칠합니다. 상도를 올릴 때는 칠하고 닦아내야 됩니다. 하도도 뭐 두 번 하면 좋습니다. 두 번 하면 색이 더 깊어집니다. 근데 뭐 이번에는 뭐 굳이 두 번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얘도 조금 올려놓겠습니다. 얘는 내일 사포질을 좀 하고, 이게 지금 파인 부분을 제가 본드를 칠해놨죠. 자, 요 정도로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뭐 하루에 한 번씩 칠을 몇 번 올리고 난 뒤에 집사람 갖다 주면은 이제 끈을 만들어서 꿰겠죠? 그러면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